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 시집 재회에 있는 가을밤이란 시를 낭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밤, 정하선. 윗고을 푸른 동네 달빛 도배사 불러다 내 방 도배 맡겼더니 온통 새하얀 천으로 도배를 해 놓았네. 도배 솜씨 소문나 도배지 떨어져 행여 달빛 속치마 벗어 내 방 도배했나 살펴보아도 그건 알 수 없고, 귀뚜라미 줄 고르는 소리만 살며시 풀칠해 놓았는지 베갯잇에 떨어져 구르네. 또르르 또르르 똘또르르 또르르 또르르 똘또르르 꿈길 구슬 깔아 구르네. 감사합니다.